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나와보니까 반짝하고 시계꽃이 지금 피어 있어요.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몽우리만 있더만요. 오늘 짠 하고 한대 피어 있네요. 보러 갈까요? 요렇게 구석에 피어 있네요. 얘는요, 하루를 못 갑니다. 20시간 안에 오므리고 맙니다. 아이고, 요렇게 피어 있네요. 시계추 닮았다 하여 시계꽃입니다. 요렇게 피어 있네요. 얘네들도 필 애들이고요. 또 오늘 백합이 하나 피어 있네요. 아유, 색상 보세요. 이것도 곧 필 내고요. 얘네들도 곧 피겠어요. 아, 이쁩니다. 버베나인데요. 파라솔 버베나라고 하네요. 꼭 보세요. 세상에 앙증맞죠? 잘잘하게 피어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한 송이로 이렇게 한 송이 파라솔 버베나라고 합니다. 아, 이쁩니다. 이뻐.
옐로우 엔젤. 요렇게 축축 늘어지네요. 풍로초. 요쪽은 보세요. 요쪽은 다 보라보라 하네요. 보라색 꽃입니다. 요쪽은 다. 어떻게 놓다 보니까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놔졌네요. 얘는 솔채입니다. 솔채. 아, 이뻐요, 이뻐. 얘도 버베나. 꽃이 지금 나오려고요. 다 이렇게 지금 다 나 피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다 나왔습니다. 꽃대도 어마어마하고요. 아, 이거 보세요. 시상에. 이 꽃대 보세요. 버베나. 버베나에 한 빡 빠졌습니다. 아, 신기합니다.
얘도 숙근 라벤더. 얘는 보통 라벤더는 월동이 안 되는데요. 얘는 숙근자가 들어가면 월동이 된대요. 숙근 라벤더. 얘는 정원이나 뜰에 심으면 월동이 되는 애입니다. 아, 얘도 보라보라 하죠. 얘도 아메리칸 블루인데요. 어제는 꽃이 많이 피어있더만 오늘은 꽃이 없네요. 하루 피고 나면요, 하루 지는 것 같아요. 오래 피워주면 더 이쁘련만. 하루 피고 지고 또 피고. 아메리칸 블루. 라벤더 여기 하나 또 있어요. 솔채 너무 이쁘죠? 캄파롤라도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요, 행복한 시간 가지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안녕.